익산 원도심의 오래된 거리, 그 속에 독특한 분위기로 발길을 붙잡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은행 익산중앙지점 건물을 개조해 만든 베이커리 카페 금종제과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빵집이 아닙니다. 과거와 현재가 조우하는 레트로 감성의 공간으로 익산 여행의 필수 코스, 도시 관광의 새로운 중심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면 마치 100년 전 기차역 플랫폼에 들어선 듯한 느낌이 듭니다. 바닥에 길게 이어진 철길, 화물칸을 연상시키는 빵 진열대, 그리고 천장 위에서 묵직하게 시간을 알리는 대형 기계식 시계. 이 시계는 금종제과의 시그니처 오브제로 손꼽힙니다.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철도역 플랫폼을 모티브로 설계되어 오래된 여행의 낭만과 디저트가 만나는 감각적인 힐링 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 중 하나인 금종 밤 파르페는 비주얼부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부드러운 크림 위로 통 알밤과 다양한 토핑이 층층이 올려져 있어 그 자체로도 하나의 작품처럼 느껴집니다. 한 입 먹는 순간 밤의 고소한 풍미와 부드러운 크림, 시원한 질감이 어우러져 입안 가득 기분 좋은 달콤함이 퍼집니다. 요즘은 좀처럼 보기 힘든 정통 파르페를 다양한 버전으로 맛볼 수 있어 더욱 특별합니다. 추억의 빵을 금종제과만의 해석으로 풀어낸 빵들이 많이 있으니 와보셔서 맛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단순히 디저트를 먹는 곳이 아닌 머무르고 싶은 장소, 기억에 남는 장소입니다. 한 입의 달콤함 속에 오래도록 간직할 익산의 감성이 담겨져 있습니다. 기차역처럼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잠시 멈춰 쉬어가고 싶은 순간, 따뜻하고 달콤한 여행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